안녕하세요. 세계 최초 콧물들의 경연 스트릿 콧물 파이터에 오신 귀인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지원을 해주셨는데요. 치열한 고민 끝에 최종 8분을 모시게 됐습니다. 저희가 오디션 영상들을 볼 때는 아무래도 나이와 그리고 창의성, 어떤 콧물의 다양성을 좀 봤는데요. 여러분께서 이 영상들을 다 보신 후에 최종에 어떤 콧물이 가장 인상적이었는지 투표를 해주시면 향후 영상을 제작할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영상을 조금 더 잘 즐기실 수 있도록 이론적인 부분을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코 안에는 이렇게 비갑개라고 하는 구조가 있는데요. 비갑개는 코 안쪽에 위치해서 호흡하는 동안 공기의 온도와 습도를 조절하고 공기를 정화하며 공기 흐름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래쪽에 있는 게 하비갑개, 그리고 중앙에 있는 게 중비갑개입니다. 그리고 환자의 오른쪽 그리고 왼쪽 코 안쪽 비강을 나누는 요 벽과 같은 구조를 비중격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비중격이 휜 것을 비중격 만곡증이라고 부릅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비중격이 오른쪽으로 휘어져 있기 때문에 환자분의 오른쪽 비강이 왼쪽 비강 대비 더 좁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비갑개의 비대 또한 코막힘에 기여를 할 수 있는데요. 하비갑개가 이렇게 커져 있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왼쪽 코가 오른쪽 코 대비 더 숨을 쉬기가 어려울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보통 비염 수술을 할 때는 이렇게 휘어져 있는 비중격 만곡증을 교정하는 수술과 그리고 커진 하비갑개 크기를 줄여주는 하비갑개 수술, 이렇게 보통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내시경으로 볼 때 어떻게 보이는지 설명을 드려볼게요. 먼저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한 위치를 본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비중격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하비갑개 하단이 보이게 됩니다. 좌측 비강의 경우에는 비중격이 이 위치에 있겠고요. 하비갑개가 여기 있겠죠. 요거를 잘 기억해 주세요. 조금 더 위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비강의 경우에는 하비갑개, 중비갑개, 비중격이 위치하고 있고요. 좌측의 경우에는 비중격, 중비갑개, 하비갑개 위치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진은 사람의 얼굴을 앞에서 뒤로 절반으로 갈랐을 때 옆에서 바라보게 되는 모습인데요. 여기 이렇게 콧구멍이 있고요. 콧구멍을 통해서 쭉 비강으로 들어와서 맨 뒤로 갔을 때 보이는 요 공간을 비인두라고 합니다. 우측 콧구멍을 통해서 가장 끝까지 갔을 때 모습이고 좌측 콧구멍을 통해서 들어갔을 때 가장 뒤까지 간 모습이고요. 여기 있는 요 구조는 이제 비중격의 가장 뒤끝이 되겠죠. 병원에서 코로나 검사를 하게 되면은 저희가 키트에 면봉을 이렇게 넣어서 끝까지 밀어 넣은 다음에 비인두 부위에서 검체를 채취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퀴즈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이 사진은 사실 아까 나왔던 사진 중 한 장인데요. 이 사진은 환자분의 우측 비강일까요? 아니면 좌측 비강일까요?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네, 정답은 우측입니다. 맞추신 분들께는 박수 3번 드립니다. 네, 이제 첫 번째 라운드를 같이 보실 텐데요. 첫 번째 경연은 특별히 꼬마 친구들의 경연이 되겠습니다. Lucky Boy와 Meat Boy. 첫 번째 경연자는 Lucky Boy입니다. Lucky Boy는 7살 꼬마 친구로 숫자 7이 행운을 의미하기 때문에 Lucky Boy로 지어봤고요. 굉장히 단순하게 네이밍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은 우측 코이고요. 지금 비강의 바닥과 하비갑개 사이에서 콧물들을 빼고 점점 뒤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하비갑개와 비중격 사이를 따라서 올라오면서 콧물들을 제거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좌측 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좌측 코의 경우에는 이렇게 비강의 바닥을 따라서 비중격과 그리고 하비갑개 사이로 조금씩 뒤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노란 성상의 콧물들이 깨끗하게 제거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우측보다는 콧물의 양이 조금 더 많아 보입니다. 이에 맞서는 미트보이의 영상입니다. 미트보이는 6살 꼬마 친구고요. 네, 숫자 6, 고기 6 해서 미트입니다. 지금 우측 비강을 보고 계시고요. 여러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만으로 설명드리기에는 조금 제한은 있지만 이제 보시는 것처럼 하비갑개와 중비갑개 사이 그리고 중비갑개의 내측에서 콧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콧물들을 제거를 해주시고 이제 비인두에 조금 묻어있는 콧물을 마저 제거를 합니다. 좌측 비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비강의 바닥을 따라서 가던 와중에 하비갑개의 외측 부분에서 지금 콧물들이 고여있는 게 나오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조금 더 뒤로 가면서 뒤에 고여있는 콧물들을 열심히 제거를 하게 됩니다. 네, 노란 성상의 콧물들이 거침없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게 제가 이 빨아들여지는 소리가 같이 있어야지 이게 훨씬 사는데 그 소리를 녹음을 못해서 좀 안타깝습니다. 네, 비인두까지 왔고요. 어린 친구이기 때문에 다소 비대한 아데노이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같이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는 Seventy와 Nine의 대결입니다. Seventy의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느 정도 짐작을 하셨겠지만 Seventy는 70대 어르신이시고요. 네, 수영이랑 여행을 정말 좋아하는 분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부비동염이 있으실 때는 제가 수영을 <laughs> 며칠만 제발 쉬어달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있습니다. 네, 우측 비강이고요. 이렇게 끝까지 오면은 비인두에 붙어있는 이렇게 콧물, 염증성 물질들을 좀 보실 수 있겠죠.
이렇게 제거를 천천히 하고 있고요. 끈적이는 콧물들이 천천히 허나 빠르게 나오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비인두라는 공간이 결국은 우측으로 가나 좌측으로 가나 결국 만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측에서 들어가서 비인두에 있는 콧물들을 제거하다 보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좌측으로 들어갔을 때 보이는 콧물들까지도 제거가 가능하세요. 그래서 저는 가끔 이렇게 비인두에 있는 콧물들을 어느 정도 다 제거를 했다고 생각을 하면은 좌측으로 다시 들어가서 추가로 제거를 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 특히 좌측이 오른쪽보다 더 좁을 때, 이제 좁으면은 많이 불편하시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가끔 문의를 주실 때가 있으세요. 아, 오른쪽 하셨고 왼쪽은 왜 안 해주세요 하시는데요. 네, 뒤로 가면 다 만나기 때문에 제가 가끔은 한쪽만 하는 경우도 있다는 점을 나중에 혹시라도 오신다면 이해 부탁드릴게요. 지금은 중비갑개의 외측과 내측 순서대로 석션을 했고요. 좌측 코가 되겠습니다. 입구에 코딱지가 막고 있네요. 당황하지 않고 이렇게 코딱지를 제거해주고, 요거는 제가 따로 사진으로 찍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코 파시면 충분히 나올 거기 때문에. 네, 왼쪽 코를 보시고 계시고, 이분은 아마 그 전에 보셨던 영상과 조금은 다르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눈썰미가 좋으신 건데, 이분은 예전에 부비동 내시경 수술을 받으셨던 코여서 조금은 다른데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설명을 드려볼게요. 좌측 코에 지금 비중격과 하비갑개 사이로 쭉 들어가서 비인두까지 도착을 했고요. 아까 우측 코에서 이제 비인두부에 있는 콧물들을 어느 정도 제거했지만 남아있는 콧물들이 조금씩 있어서 마저 제거를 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앞으로 나와서 이제 하비갑개 하부 쪽 그리고 외측 바깥쪽에 혹시라도 남아있는 코가 있는지 확인을 했고, 중비갑개 주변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합니다. 아, 여기 왠지 있을 법한데 없으려나 하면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보이기엔 없어 보여도 석션을 대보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대면서 보시고, 여기는 이제 중비갑개 내측 접형동이라고 하는 부비동으로 가는 길을 제가 잠깐 봤고요. 네, 우측 다시 한번 갔더니 하비갑개 하부 쪽에 있던 숨어있던 콧물들을 마저 검거했습니다. 네, 숨어있으면 못 찾을 줄 알았쥬? 네, 이렇게 우측 코 마쳤고요. 좌측 코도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에 맞서는 나인의 영상입니다. 네, 나인이라서 9살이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경기도 오산입니다. 네, 여기 친절하게 제가 써놓기까지 했습니다. 33은 9. 네, 이분은 33살이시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우측코가 되겠고요. 하비갑개 하부 쪽 공간에서 많은 콧물들이 나오는 것을 같이 보셨습니다. 오른쪽 코를 따라서 쭉 뒤에까지 가고요. 네, 비인두에 아까처럼 묻어있는 콧물들이 많이 관찰됩니다. 저는 사실 경기도 오산을 이렇게 좋아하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사실 생각하기에도 네, 좀 노잼 드립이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이 계실지 모르지만 저는 사실 노잼 드립을 하고 사람들이 정색하는 걸 좀 즐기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제가 당연히 정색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던진 드립에 이제 많은 분들께서 좀 웃기다고 해주셔서 당황했습니다. 물론 알고 보니까 예의상 그냥 웃기다고 해주신 걸 수도 있지만, 네, 저는 정색하셔도 괜찮으니까 네, 막 친절하게 예의상 웃기다고 안 해주셔도 됩니다. 네, 아무튼 좌측 코까지 이렇게 잘 제거를 했고요. 자, 이제 세 번째 라운드를 함께 보실까요? 세 번째 라운드는 너와 내 사이, 우리 둘 사이 대 원투펀치입니다. 너와 내 사이, 우리 둘 사이 영상을 보겠습니다. 네, 갑자기 뭐지 하셨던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이 띵곡을 아직도 모르신다면 네, 꼭 원곡을 들어보세요. 검색창에 너와 내 사이, 우리 둘 사이 치시면 나오니까요. 꼭 들어보시고 네, 한동안 헤어나오지 못하실 테니까. 좌측 비강을 보고 계시고요. 비강의 바닥을 따라서 쭉 뒤까지 가고 있고요. 다소 진한 노란빛의 콧물들이 제거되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제가 4학년에 이비인후과 실습을 돌았었는데요. 그때 이제 수술방에서 부비동 내시경 수술, 축농증 수술을 이제 참관을 하게 되었는데요. 당시에 교수님께서도 설명을 너무 잘해주셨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콧물들을 제거하는 과정이 정말 흥미롭게 생각이 되었었던 기억이 나요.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거는 제가 그냥 외래에서 고여있는 콧물들을 제거하는 거라면 이제 수술을 하게 되는 과정에서는 이제 안쪽에 이제 방이나 공간에 고여있는 콧물들을 저희가 방을 이제 부셔가지고 이제 빼주는 그런 과정이 되거든요. 그렇게 이제 방들을 열어주고 콧물들을 제거하고 이제 환기를 잘 시켜주면 부비동염이 나중에 재발할 가능성도 이제 낮아지게 되는 건데요. 그러한 일련의 과정을 보면서 제가 실습을 돌면서 처음으로 아, 이건 진짜 내가 좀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를 계기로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영상을 좋아하신다면 네, 이비인후과가 적성에 맞으실 것 같습니다.
네, 고려해봐 주시고요. 좋은 과입니다. 지금 우측 비강을 보고 계시고 제 중비갑개의 내측 부분 제가 제거를 했고 비인두 쪽까지 와서 마저 제거를 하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되었고요. 이에 맞서는 원투펀치의 영상 보겠습니다. 이름에서 유추하셨겠지만 12살이고요. 우측 비강 콧물 제거하는 모습입니다. 하비갑개 아래쪽에서 이제 콧물을 빼고 있고요. 바닥을 따라서 쭉 뒤로 가면서 이제 비인두와 그리고 하비갑개와 중비갑개 사이 쪽에서 이제 고여있는 콧물들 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큰 덩어리들이 제거를 하고 있고요. 저는 아까 6살, 7살 뭐 다양한 연령대 친구들 콧물을 제거를 하는데 사실 어린 친구들이더라도 협조가 잘 되면은 콧물을 일단은 제거하는 거는 시도는 해보고 있어요. 물론 아이한테 설명을 하고 아이가 동의가 되었을 경우에만 하고 있고요. 사실은 성인 중에서도 이렇게 콧물 빼는 거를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시고 어리더라도 이렇게 잘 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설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비강 내에서 제가 기구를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될 때 하고 있어요. 이렇게 공간적으로 많이 좁다고 생각이 되면 분명히 통증이 동반될 거기 때문에 제가 무리해서 하진 않고요. 네, 이렇게 콧물들을 어느 정도 제거하고 좌측 비강을 통해서 비인두 쪽에 묻어있는 콧물들을 조금 더 제거를 하고 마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마지막 라운드는 치즈 그리고 트위스트의 경연이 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네, 드디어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네, 치즈의 영상을 보고 계시고요. 왜 치즈라고 이름을 지었는지는 영상을 보시면 바로 깨닫게 되실 겁니다. 우측 비강을 통해서 뒤에까지 가서 바라본 비인두고요. 비인두 전장에 걸쳐서 이렇게 찐득한 덩어리가 붙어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위에서부터 천천히 석션을 통해서 떼어내는 모습이고요. 사실은 콧물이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이렇게 비인두에 이런 물질들이 붙어있는 경우에도 다소 심한 이물감을 느끼시기 때문에 이렇게 제거를 해드리면 많이들 개운해 하세요. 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비인두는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최대한 제거할 수 있는 만큼 하고요. 나머지는 좌측 비강을 통해서 들어가서 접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남은 덩어리들을 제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저 덩어리들은 좀 빼서 제가 추가로 찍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도 들기는 하네요. 다음에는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깨끗한 비인두가 다시 확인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영상입니다. 마지막 영상은 트위스트라고 이름을 지어보았는데요. 트위스트는 반전을 뜻하는 영단어죠. 그래서 이분은 처음에는 봤을 때 콧물이 많지 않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나중에 제거를 하면서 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양의 콧물이 나와서 이름을 트위스트라고 짓게 됐습니다. 네, 우측 비강을 통해서 콧물을 제거를 하고 있고요. 생각보다 콧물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거를 하던 와중에 이제 좌측 비강을 통해서 제거를 하면서 보니 더 많은 양의 콧물이 나오게 됐죠. 참 보이는 게 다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살면서도 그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콧물들을 제거해주고 있고요. 네, 할 말이 더 이상 없나 보네 라고 생각하셨다면 정답입니다. 왜냐하면 정말 없어요. 끝! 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아마도 처음이자 마지막에 스트릿 콧물 파이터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네, 아직도 구독을 망설이는 분이 계실까요? 사실은 그 고민하는 포인트나 감정선 너무 이해하고 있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명은 서울숨 이비인후과이기 때문에 다른 분께서 여러분의 구독 목록을 보실지언정 이런 영상을 볼 거라고 생각을 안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오늘 너무나도 많은 열일을 해준 챗GPT 너무너무 고맙고요. 챗GPT의 말을 빌려서 조태꿀만큼이나 소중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만나요.